아, 세트면 뭐하지?
어?
이걸로 가야겠다. 그래야 1등 할 수 있겠다. <laughs> 갑니다. 1등 미션.
훈련은 끝나.
근데 여러분 억지로 주진 마세요. 막 일부러 막 군이 와서 와서 kill kill 이런 거 필요 없어요.
사이트 하나 더 있어요.
헐.
피닉스 머리 맞았어. 피닉스 여기 66.
스위치 스위치.
목표
아. 뭐야, 에? 잠깐만. 아, 오케이. 지금부터 이제 다 1등 할게요, 바로. 가서 <laughs> 몸 대세요. <laughs>
공격 화살이다.
이런 거 좀 깨라. <laughs>
아, 죄송해요.
가자.
들어간다. 목표 위 약화 개시. 방벽
아우, 그냥.
한 명 집중한다.
헤븐 제트.
저기야.
소바랑 이거 비 하나야. 시티인가 보다.
마이크를 설치했다.
공 있다. 어? 아우, 큰일 날 뻔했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방금 봤죠? 제가 방금 이렇게 얘들아 여기 딱 info 있으니까 여기 잡아줘 딱 해서 얘들아 저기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정리하자.
나이스
와, 잡긴 했다.
야, 나이스.
팀이랑 따로 해야겠다. 불안감을 느낀 김구루. 혼자 하기 시작한대. 빠라바바 바바 바바.
목표 방어 개시.
Z B Z 하나. 어찌된 일이요. <laughs>
아래
까비.
공수 교대.
이게
B 사운드.
5명 다 있어요.
약화 개시.
아오. 일로.
어림도 없지.
미드남. B 메인 하나 미드.
난 왼쪽에 하나 있어. 내 왼쪽. 여기.
적이다.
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마침 노래도 딱 맞춰서 끝났네.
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 먹여주지 말라고요. 아, 진짜.
모든 전투가
어.
Under under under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메인.
아, 아무도 해체 안 해. 아니.
나이스.
어?
클로브 140.
어, 맛있겠는데?
Yeah. Please tell me that I
아, 너무 맛있었는데.
B main 좀 많아요.
목표 탐색. 불안정화 개시.
못 도와드리는데?
응.
B 드론.
그러니까
어.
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어. 아, 저거 맛있겠군. 어?
아, 아무나 못.
저거 맛있겠군.
1대1로 겨루자.
어, 뭐야, 오.
어, 이기겠지?
어?
아,
졌네?
아, <laughs>
저거 맛있겠군.
적군이
목표 위치.
그거 스파드랍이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
원래 저러면은 킬 늘어나는 거 아니야?
나 안 싸워? 아, 님!
예?
아, 냅두라고요! <laughs> 마음이 급했어.
어, 뭐야, 나왔어요.
아, 아니, 뭐 하냐고, 제트야.
안 돼. 어.
어.
아이고, 까비.
<laughs> 아, 아, 까비.
까비.
領域展開。 1대1로 겨루자.
제트 데려갔어. 어, 진짜, 바보야. 나이스.
불안정화 개시. 집중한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이거 내 킬이 아니었어?
어, 메인, 메인, 메인.
메인 사운드 같아.
메인 스모커 아니?
메인, 메인, 메인. 아니.
아! 이게.
역시 내가 더 똑똑했네.
어, 미드. 어? 제트 시장 갔어. 링크도 있었어, 아까.
아,
어, 미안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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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인.
와, 80, 80.
비메인, 비메인, 비메인. 사이즈. 이거 같이 해야 돼, 같이.
네.
스파이크 설치.
참을게요. 오른쪽으로 붙었어. 응? 어, 아, 우리 둘이구나.
저기다.
나이스. 어.
이번에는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117 클로브. 얘도 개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아,
까비.
너무 아깝다.
까비.
공격팀 승리.
아, 진짜 아깝다. 1등도 못하고 이기지도 못했다. 어?
오, 1등 했어, 1등 했어.
아이소라서 1등 했다. 나 아이소라 1등 했다. 기분 좋다. 뭐, 거신분들, 예, 시원하게 1등 성공했는데. 눌러주세요. 본인 손으로 직접 눌러주세요. 성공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한평생이 지난 후.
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성공했는데. 나 1등 했는데. 그러면 없으니까 제가 먹도록 할게요. 미션 성공! 빠빠라바! 감사합니다. <laughs> 진짜. 아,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추접스럽네요. 끝끝.